장전 20초. 맥댐 12,700. 사거리 27km. 맵은 아니야, 이거 HD화가 적용된 맵도 있고 그래요. 얘네들은 HD화 많이 했어.
Боевая тревога.
아, 뭐 실제로 없었다곤 해도 이거 도면은 있잖아. 사면장포가. 그리고 헬기 패드. 아니 솔직히 프랑스는 전함급은 4연장포 써야 돼. 깐지나잖아. 아 근데 그거 안 만들어줄라나? 프랑스 장포신 15인치? 그 45구경장 솔직히 좀 포신 너무 짧거든요. 한 59경장? 최소 48구경장? 있어야 된다고 봄. 반박시 푸혐. 프라블리요?
Силы противника на горизонте.
그건 또 아닌 듯? 일단 그 우리 서쪽에 있는 애들 되게 많고요. 이번 판엔 일단 닉네임으로는 잘 안 보이네.
Вижу эсминец противника.
확실히 집탄 좋아졌네. 저번 영상에 올라온 거 되게 구렸었는데 솔직히 그때 초전함이라고 하기도 부끄러운 수준이었는데.
Обнаружен крейсер противника.
아,
Обнаружен линкор противника.
얘 특별 초군함. 이 동네에 있는 우리 서버엔 있어서는 안 될 BM. 저 있네 저기. 다른 건 다 상관없으니까 이거는 진짜 가져오면 안 돼. <laughs> 하필 우리 팀에 있는 구축함이 린치네. 얘 절대 캡 안 가는 구축인데. 야, 나폴리로 저기서 배 까고 멈춘 건 무슨 초식이냐?
Противника.
상상도 못한 플레이.
Дело табак.
Outplay 당했는데?
Вижу линкор противника.
탄 모인 거 보소.
Торпеды по правому борту.
과관통 보송.
Двигатель в форсированном режиме.
어뢰 한 발 박힐 듯?
Торпеды прямо по курсу. Торпеды прямо по курсу.
딜 1도 못 넘. 바보 같은 하노버.
Вижу крейсер противника.
아니 근데 아무리 얘가 장전이 빠르고 대순 분산에 이거 뭐 있다고 해도 초군함으로 16인치 구문다리는 좀 아니지 않나?
Вижу линкор противника. Обнаружен крейсер противника. Союзники, сфокусировать огонь на цели.
딜 포텐셜은 잘 모르겠어.
Обнаружен линкор противника.
그런 애들 포격전 되게 별로 아닐까? 뭐 좋을 게 없는데? 아니 포함이라곤 해도 <laughs> 지금 이런 거 난무하는 곳에서, 응?
Торпеды прямо по курсу.
아니, 그 정도 구경이면 뭐 고폭탄으로 관통은 나나? 저거 잠수함이 저걸 스팟 해줘야 되거든? 안 해주고 있어. 그래야 린치가 잡아주는.
Форсирование двигателя отключено. Сфокусировать огонь на вражеском корабле.
아니, 워썬더 냉전기 통통배 개재미 없잖아. 아니, 죽었네.
Вижу крейсер противника. Сконцентрировать.
장전 19초는 히트인가? 아닌 것 같기도 해.
Двигатель в форсированном режиме.
M부는 15%. 아, 근데 배썬더는 그냥 구조적으로 뭔가 재미가 없어. 재미를 붙이려고 해도 일단 게임이 느긋해가지고 안 맞음, 한국인한테. 아, 근데 뭐 상위 티어 전함 있는 매치 가면은 결국 전함들밖에 없잖아 거의.
<clears throat> 그리고 tier 올리는 게 그냥 조팀. 너무 불편해. 함급 차이? 근데 함급 차이는 뭐 우리도 느낄 수 있잖아. 디모인 같은 거 타고 썬더러나 막 이런 거 만나면은 무력감 느끼잖아.
Жду приказов.
나는 근데 그 워플레인이랑 워플레인은 일단 워썬더의 압승이고요. 날틀은. 월탱은 그래 뭐 엄대엄이라고 쳐. 서로 장단점이 있으니까. 근데 배는 워게이밍이 이긴 것 같은데 솔직히.
Крейсер противника уничтожен.
모던 워쉽 그건 내가 안 해봤음. 근데 그거는 워십보다 더한 캐주얼 게임 아닌가? 근데 오버매치는 필요악이야.
Наша команда близка к победе. Форсирование двигателя отключено.
아니 근데 플레이하면 할수록 그냥 체급 차이 느껴지는데? 파트리 같은 다른 진짜 초군함들이랑.
Жду приказов. Торпеды прямо по курсу.
내가 지켜줄게.
Торпеды прямо по курсу.
안돼, 세이브 실패. 오케이.
Наша команда получила преимущество.
저쪽으로 넘어갔나?
여러분들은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Всем союзникам защищайте указанный корабль.
아키텐에 대해서. 루시용이 나은 것 같아? 아니면 얘가 나은 것 같아?
Двигатель в форсированном режиме.
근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루시용이, 아씨 여기 있네.
Торпеды по левому борту.
어?
Торпеды слева по борту. Жду приказов.
알자스 기반이라서 잘 쳐도 10tier,
Большая пробоина.
게임 9tier가 딱 적당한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초군함까지 갈 물건인가?
Быстро набираем воду. Ремонт
마드리드보다 탄속 느리네. 가까이 있어서 그래. <clears throat> 나폴리가 사기구나.